친절한 수경씨가 왔어요. 오늘은 H&M 쇼룸이었습니다. 이번 H&M 2019년 FW의 약간 conscious 컬렉션을 무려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만들었대요. 대박 아니야? 페트병을 어떻게 재활용해? 페트병을 녹여가지고 그거를 플라스틱 알갱이로 만든 후에 녹여서 실로 재탄생시켜서 만들었대요. 저도 아직 컬렉션 의상들을 다 보지 못했는데 저희가 좀 하나하나 보면서 이번 가을 겨울 FW 가을에 또 어떻게 입으면 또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지 한번 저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따라라, 따라라. 아니 나 근데 너 있잖아. 나 진짜로 이 바지 내가 샀다? 프라하에 갔다가 어제 도착했는데 태연이랑 화보 촬영 갔을 때 우리는 항상 또 어디 해외 가면은 H&M을 꼭 가. 다른 나라에 뭐 다른 거 있을까 봐. 근데 이 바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샀어요. 그래서 오늘 입고 왔지 내가. 신상을 좀 빨리 산 사람입니다. 어머머머머.
저희 Conscious 컬렉션은 더욱더 지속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진 그런 컬렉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만들어진 소재를 50% 이상 함유하고 있는 의상이거나 아니면 그 외에도 기타적으로 환경에 부담을 덜 주는 그런 소재들, 뭐 예를 들면 오가닉 면이라든지 텐셀이라든지 그런 소재를 활용해서 만들어진 컬렉션이고요. 지속 가능성이랑 이제 패셔너블함, 트렌디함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컬렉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저희 H&M의 FW 컨셔스 컬렉션을 또 내가 혼자 보여주면은 제가 아무래도 비율이 그러니까 제가 좀 SOS를 해가지고 저랑 친한 예쁜이를 불렀습니다. 제이야! <laughs>
음악 없이.
저희 음악 없이 저희 K 플러스의 이제 라이징 스타 그리고 워낙 또 SNS 스타예요. 모델 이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이재입니다. <laughs>
제이와 함께 FW 컨셔스 컬렉션을 하나하나 이제 입어볼 건데 이번 FW 컨셔스 컬렉션에 너무 예뻐. 일단 약간 natural tone, natural 컬러의 이런 되게 굉장히 편안한, 이건 사실 집에서 입고 있어도 되지 않아?
너무 편해요.
그치? 이런 후드, 이런 원피스는 진짜 집에서 입고 있어도 되는데 또 이렇게 롱부츠나 thigh-high 부츠랑 같이 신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또 밤에 놀러 나갈 때, 예, 놀러 나갈 때도 이제 입을 수 있고, 좀 더 추워지면은 여기에 이제 약간 패딩 베스트, 좀 오버사이즈 패딩 베스트 하나만 딱 레이어드하면 겨울까지.
예쁘겠다, 예쁘겠다. 이거 보이고.
그치, 그치, 그치. 체크 같이 보이면서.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보여드리는 룩은 약간 굉장히 편안한 내추럴 톤의 체크, 오버사이즈 체크 셔츠와 안에 그러니까 후드 원피스예요. 함께 가서 하나하나 보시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워낙에 이번 FW 또 애니멀 프린트가 강세인데 딱 역시나. 그리고 근데 이게 이게 좋은 게 이 원피스 예쁜 게 뭐냐면 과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애니멀 프린트의 단점은 이 호피무늬나 이런 게 너무 강렬하게 보이면 약간 그치.
나 그거 입었다. <laughs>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 잘못하면은 약간 엄마 옷을 입은 느낌이 자칫 들 수도 있고 약간 뉴트럴 톤의 이 카키까지 여러 가지 컬러의 도트를 가지고 카키도 있어.
어, 진짜 카키도 있구나.
이 애니멀 프린트를 좀 세련되게 영하게, 우리 항상 또 안티에이징, 패션 안티에이징 <laughs> 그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이를 데리고 제가 이번 H&M FW 컬렉션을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한번 즉석 코디로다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준비한 스타일링 절대 아니고 즉석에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뿅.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
언니, 나 이거 사야 돼.
너 거다.
내가 찾던 핏이야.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아니, 나 이런 치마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핏이 안 좋고 다 그래서 못 샀어, 이제까지.
아, 아니 너무 예쁘다. 야, 이렇게 매는 거랑 봐봐. 그냥 이렇게 옆으로 매봐. 그러면 좀 여성스럽잖아. 이렇게 매면은. 근데 요거를 크로스로 매봐.
느낌 또 다르지.
이 가방을 매는 거 하나에도 진짜 느낌이 완전 달라져. 크로스로 매면 약간 막 발랄하고 이제 옆으로 그냥 이렇게 매면은 그렇지. 약간 이런 마음가짐. <laughs> 체크 재킷과 이렇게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 지금 이렇게 팬츠에 입어도 예쁘네. 어머머머머. 하트 블라우스. 또 이렇게 이 블라우스 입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그치, 요 느낌이지, 요 느낌, 요 느낌. 뭔가 약간 블레어 같지 않아?
아, 블레어.
블레어.
머리띠까지.
여기 머리띠 딱 하고, 미국 약간 상류층 그런 애 느낌이잖아.
<laughs> 아, 상류층.
이것도 예쁘지, 이것도 예쁘지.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죠? 여기에 모자까지 써주면 더 예뻐요. 요렇게. 예뻐라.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이렇게. 뭔가 이제 뭐 약간 근데 부츠가 좀 롱 부츠가 스웨이드여도 괜찮아. all black을 좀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어머, 아까 그 옷이 이 옷이 맞는 거야? 나 정말 이렇게 너무 잘하는 거 아니니 나?
그러니까. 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그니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라우스도 뭔가 가을부터 겨울까지 쭉 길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어머머머머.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언니, 여기는 포인트가
<laughs>
여기 여기. 이게 한국에서 나올 수 있는 엉덩이에요, 언니? 왜 이렇게 공격?
공격! 공격!
<laughs> 이 텐션.
지금 홈쇼핑 가자. 고객님, 이 텐션감 보이시죠? 갑자기 팔뚝에 살이 찌셔도 전혀 걱정이 없으세요. 전체적으로 이제 애니멀 패턴이지만 사실 가까이서 보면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어떤 은은한 패턴 느낌이고, 가을 겨울에는 아우터를 같이 입어야 되잖아. 근데 아우터 컬러랑 뭐 신발 컬러나 이런 걸 맞출 때 사실 가장 쉬운 거는 항상 이 옷 안에 있는 색깔하고 뭔가 맞춰 입는 거잖아. 굉장히 이 부드러운 이 베이지 브라운 계열의 컬러들이 한 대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어. 뭔가 bag and shoes와 아우터를 매치할 때 좀 어머 세상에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가방까지 벨트 하나로 또 포인트를 주면은 완전히 또 다른 룩으로 변신을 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작은 탬버린 형태의 이런 작은 백을 들어도 예쁘고, 아니면 좀 빅 백을 들어도 예쁘고, 또 위에는 그냥 블랙이나 베이지를 다 입어도 돼. 이 옷은 뉴욕 느낌으로.
내용
약간 그치? 살짝 살짝 이렇게 젖혀야 돼.
어, 알지, 알지, 언니, 알지.
살짝 젖혀줘야 돼. 어머! <laughs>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애니멀 프린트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머머머머. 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언니,
너무 잘 어울린다. 얘는 뭘 입어도 예쁘네?
기분 좋아졌어. <laughs> 어, 이거 너무 좋아.
아니, 일단 이 체크 자켓은 핏이 너무 예뻐.
어.
딱 그 오버사이즈 핏인데 이 오버사이즈도 되게 어글리 오버사이즈가 있잖아.
응, 응.
그건 진짜 이게 정말 몸을 망가뜨리잖아. 이 오버사이즈가 딱 뭔가 이렇게 딱 각이 잡히면서 예뻐야 되거든. 특히 난 여기 오버사이즈 봤을 때 어깨 여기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응, 응, 응.
핏도 예쁘고 소재감도 되게 좋아. 확실히 이번 FW는 진짜 꼭 이렇게 팬츠 수트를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무조건 있어야 돼. 팬츠 수트를 입고 너무 이렇게 좀 약간 좀 이렇게 내추럴해 보이고 싶으면은 이런 집업 니트랑 같이, 그리고 이제 집업 니트 입었을 때는 슈즈도 스니커즈로 어디에든 다 예뻐. 아까 그 에코 레더 팬츠에도 예뻤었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니트 원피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냥 오버사이즈 체크 재킷이랑 같이 안에 컬러감 있게 원피스 입고 입으면 이런 건 조금 더 여성스럽고 좀 섹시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입어도.
그리고 여기에 안에 또 이너를 좀 티 이런 걸로 바꾸면 또 예뻐.
이것도 내리면 또 느낌이 달라진다, 언니, 이거?
내리면 약간 섹시해.
피부색.
연기 좀 되시네요. 춥기 전에는 가볍게 여름에 입던 이런 그냥 레터링 반팔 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안에 그냥 이너로 같이 가볍게 입어주면 또 힐 신어도 예쁘고, 스니커즈 신어도 예쁘고 둘 다 잘 어울려.
맞아, 맞아.
그래서 좀 지금 이제 딱 한 9월 말까지는 이제 여름에 입던 좋아하는 그런 레터링 티랑 같이 입고, 이제 10월부터 조금 더 쌀쌀해졌다. 그러면은 이제 안에 니트를 좀 같이, 안에 니트랑 같이 바꿔서 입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하게, 그리고 이 위에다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 패딩 베스트 입으면 예쁘다고. 이렇게. 진짜 얘는 근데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겠네.
예. 코트 입어도 이쁘겠다.
아니, 아까 그 체크 셔츠랑도 캐주얼하게도 예쁘고, 또 이렇게 팬츠 수트로 입을 때도 뭔가 이 위에 코트를 입기엔 너무 무겁고 하면은 그럼 약간 이런 오버사이즈의 그런 패딩 베스트랑 같이 조금 더 쌀쌀할 때까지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번 FW의 어떤 이런 트렌디한 아이템인 체크 수트를 되게 세련되게 다양하게 아주 길게 입을, 우리가 또 이제 항상 패션이 항상 패션 이퀄 돈이잖아?
아, 첫 번째 입었던 거. 우해지고 이러니까.
<laughs> 하나를 사서 얼마큼 많이 활용해서 입을 수 있고 얼마큼 길게 입을 수 있냐, 이렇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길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체크 자켓. 나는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어?
언니 이거 자꾸 멈춰지지가 않아.
짠! 그치, 나도.
<laughs> 효과 나왔어.
나 지금 이 거울이 날씬해 보이는 거 아니지? 너무 날씬해 보여. 그리고 아니, 나는 원래 이런 라인을 잘 안 입는 게 이게 잘못하면 뭔지 알지? 나 수레자루 뒤집어 쓴 것 같아가지고.
딱 잡아줘야 되는 게
근데 이거는 그냥 지금 흐르는 대로 이렇게 놔둬도 너무 예뻐. 볼 때보다 입으니까 더 훨씬 예뻐.
입을 때야.
여기다가 모자까지.
머리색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언니 지금.
스타일링이 필요가 없어. 이건 그냥 입고 신으시고 나가시기만 하면 돼요.
구입 각인가요?
아무것도, 구입 각이죠. 얘 무조건 사야겠네.
아, 이거
아까 거는 이 카키 블랙이 더 강하고 얘는 약간 카멜, 오렌지 약간 카멜이 더 많이 섞여 있어요.
이건 약간
너 그렇게 하니까 너무 예쁘다, 제이야. 그렇지. 그런 탬버린 뼈는 이렇게 또 소녀스럽게 이렇게 들어줘야 돼. 언니는 좀 언니니까 언니 느낌으로.
언니 느낌, 언니 느낌 무슨 느낌이에요?
<laughs> 언니 같은 느낌.
딱 일주일 그대로 입으면 될 것 같아.
그치. 하나하나.
언니가 해준 대로.
그치.
가을.
맞아. 일주일 그대로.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너는, 야, 너, 야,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결된다고.
이렇게 입으니까.
판초 하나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귀여워진다고?
<laughs> 카멜 컬러 가디건 혹은 이런 판초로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원피스 위에 탁 입어주시면은 좀 더 쌀쌀해졌을 때까지도, 그치? 오, 예뻐라! <gasps> 나 약간 스타일링이 좀 뉴욕 스타일인가 봐. <laughs> 그 뭔지 알죠? 그거?
이거 알죠? <laughs> 어?
뉴욕? 같은 원피스로 다양한 스타일링을 지금 원피스 하나만 입는 것부터 원피스에 모자만 쓰고 사실 모자에 가방만 딱 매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이렇게 판초 입은 느낌도 다르고 그냥 니트 입은 느낌 또 다르고 여기에 이제 퍼 재킷까지 입으면 한겨울까지 요렇게 입었을 때는 신발을 롱부츠를 신어주면 돼.
맞아, 맞아.
겨울에 만약에 요렇게 이제 스타일링을 하셨을 때는 신발을 롱부츠로, 왜냐면 이게 맥시 드레스나 H라인 그런 스커트에 요번 겨울엔 또 롱부츠를 스타일링하는 게 또 트렌드 스타일링이니까 살을 좀 덜 보이게 진짜 따뜻하게 롱부츠랑 같이 신어주시면 됩니다.
덜 보이게.
어? 저희가 오늘 함께 보여드린 H&M FW 컨셔스 라인은 9월 12일부터 H&M.com과 그리고 이제 일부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일부 매장에서.
근데 이거 너무 추석 선물로 누가 나 사주면 좋을 것 같아.
너무 기쁠 것 같아, 이걸 사주면.
우리 서로 사주자.
그러자, 언니.
서로 그날 12일 날 결제하고 카톡 보내기.
오케이.
<laughs>
친절한 수경씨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안녕.